안중규TV, 에스엔에스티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온라인에는 트럼프가 떠나자마자 열다섯 시간 만에 말바꾼 문재인 정권이라는 제목의 기사가 뜨거운 이슈이네요. 양아치들이나 하는 짓거리를 국제 외교가에서 거침없이 뒤통수 치다니 진짜 답이 없는 정권입니다. 아래는 로스앤젤레스 시니어타임즈 유에스에 실린 기사를 안중규TV, 에스엔에스티비가 리메이크해서 올립니다. 문재인 정부가 팔 일 밤 공개된 한미 정상 공동 발표문 중 한미동맹이 인도 태평양 지역의 번영을 위한 핵심 축이라는 것에 열다섯 시간 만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내놓았다. 정상 간 공동선언문에 이같이 뒷북을 친 것은 외교적으로도 이례적. 김현철 청와대 경제보좌관은 문재인 대통령이 방문 중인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프레스센터에서 진행한 공식 브리핑을 통해 일본이 인도 퍼시픽 라인이라고 해서 일본, 호주, 인도, 미국을 연결하는 외교 라인을 구축하려 하지만 우리는 그에 편입될 필요가 없다고 전했다. 한미 정상 간 언급됐던 것과 분명 다른 기조다. 이에 대한 해명은 더 납득하기 어렵다. 김 대변인은 공동 발표문에는 들어가 있지만 우리는 동의하지 않는다라며 공동 발표문 상의 주어는 트럼프 대통령이고 양 정상이 함께 말한 것이 아니다라고 전했다. 즉, 공동 발표문인데 트럼프만 한 말이 된 셈. 외교상 정상 간 공동 발표문은 한쪽의 묵인 또는 동의가 있음을 전제하에 발표하는 것이 관례. 문재인 정부의 주장대로라면 공동선언문 내에 이것은 문재인 대통령의 생각과 다르다 또는 그렇게 암시할 수 있는 문장 정도가 들어갔어야 했다. 열다섯 시간 만에 말을 바꾼 문재인 정부. 앞으로 한미 간 또 다른 외교적 분쟁의 불씨가 되지 않을까라는 우려를 남긴다. 한편 미국의 최대 경제지 월스트리트 저널이 한미 정상회담이 끝나자마자 문재인에 대해 못 믿을 친구, Unreliable friend 라고 평가를 했는데 이는 최근 미국이 한국에 대한 시각을 나타낸 것이라 보여지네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방한을 계기로 문재인 정권이 북핵 문제에 미국과 협력할 것처럼 태도를 보이고 있지만 최근 행동을 봐서는 미국 정책과 반대로 가고 있다고 했네요. 월스트리트 저널은 현지 시각 칠 일 한국, 베이징에 고개 숙이다, South Korea's Bow to Beijing 라는 제목의 사설을 통해 이같이 밝혔군요. 월스트리트 저널은 문재인 씨 역시 서울에서 한미 정상회담을 가진 이후 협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문재인 씨의 최근 행동은 그가 못 믿을 친구라는 것을 보여준다고 지적했군요. 월스트리트 저널은 북한이 핵미사일 실험을 계속하는 상황에서요, 문재인은 한반도의 긴장을 가라앉히기 위해 북한과 직접 대화하고 김정은을 달래는 방식을 선호한다고 지적했네요. 월스트리트 저널은 개성공단을 예로 들었는데 문재인이 북한에 한 해 일억 달러, 한국 돈 약 천백십오억 원의 현금을 벌어다주는 개성공단을 다시 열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문재인 씨가 더 나아가 광범위하게 미국 정책의 대척점에 서 있다고 지적했군요. 중국의 사드 압박에 문재인 씨가 결국 한 발 물러섰고 김정은 정권을 지지하는 중국에게 선물을 안겨줬다는 것입니다. 최근 강경화 외교부 장관은 첫째, 사드 추가 배치, 둘째, 미국 미사일 방어 체계 편입, 셋째, 한미일 군사동맹은 없다고 밝혔는데 중국은 한국 정부가 삼불을 약속했다고 받아들였고 이를 두고 월스트리트 저널은 문재인 씨가 중국에 굴복했다, caved, 라고 표현했다 하네요. 문재인 씨의 삼불 약속은 진짜 탄핵감이라 보여집니다. 좌빨 독재 아마추어 정권의 행동들이 불안하기 그지없네요. 대한민국의 미래를 말아먹는 빵점짜리 정권이군요. 안중규TV, 에스엔에스티비 구독자 여러분, 나라가 걱정이지만 주어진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십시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